여기에다가 고추하고 상추 심으면 되겠네, 그죠?
그치, 이거 나하고 다 제끼고.
나이스. 진짜 밥 메꾸는 거예요?
되는 거 아니야, 그지?
아니야. 근데 흙이 괜찮아.
야, 농사꾼이 한두 명이 아니요.
상추, 고추, 고추, 오이, 오이? 아, 오이, 오이.
어. <laughs> 또
저거. 향 나는 거 그런 거.
당귀.
당귀. 아, 당귀가.
아, 좋지. 야, 대박이다 진짜. 순식간에 와, 다 다졌어.
고향의 냄새.
텃밭 가꾸기 1일차. 우와.